안녕하세요. 리리상사 강실장입니다. 오늘은 캠핑 가는 날인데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일기예보에는 오후에 그친다고 하니 일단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의 캠핑 장소는 강화군 동검도입니다. 동검항 쪽에 캠핑하기 좋은 장소들을 봤었는데요. 주말이라 좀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떡하냐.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비가. 지금 일단 동막 해수욕장에 가보고 있습니다. 동막 해수욕장에서 과연 대형견과 같이 차박 캠핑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고요. 안 된다 그러면은 원래 가려던 그 동검항 쪽으로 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바다다. 동막 해수욕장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동막 해수욕장인데, 여기는 차가 이런 식으로 오른쪽이 주차고 가운데 길이 있고 그 옆으로 이 해수욕장이 있는 구조네. 이제 차박 캠핑을 할 수 있게 돼 있진 않네요. 여기는 무슨 공용 주차장 같이 돼 있는데요. 뭐 캠핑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여기도 후보지 중 일단 여기도 후보로 정해놓고 만약에 동검항 쪽에 잘 데가 없으면은 이쪽으로 와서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커피, 화장실도 있고 뭐 잘 돼 있네요. 와, 사람이 너무 많다.
와, 여기 놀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
근로자가 직접 장에서 이직 후
캠핑하시는 분도 너무 많네.
이직하기 전 반드시
디자인을 새롭고 세련되게 건강함에 모던함을 더했습니다. 흙에서 소리만 난다면
여기 동검도의 길이 이렇게 비포장 도로가 있어요. 내비가 일로 안내해주네요. 동검 선착장 쪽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특히 대형견이랑 같이 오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하시고 경계하시기 때문에 캠핑을 할 수가 없어서 이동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뭐 캠핑할 곳을 못 찾으면은 아까 봐뒀던 그쪽으로 가서 좀 사이드에서 텐트 치고 그리고 오늘 하룻밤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좀 애들 산책도 목줄 해갖고 조용히 갔다가 <laughs> 조용히 오고 근처를 살짝만 돌아다니고 계속 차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들어와서.
지금 물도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물도 살 겸 동네 산책을 갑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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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애들은 과연 애들은 펄에 가면 어떻게 놀까? 으아! 목욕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으아! 우와! 완전 빠졌어. 으아. 으아. 새 쫓아갖고 저 멀리까지 갔다 왔어. 어이구 힘들어. <laughs> 침 나와, 침 나와, 침 나와. 와, 그걸 갔다 오냐? 들어가, 누리. 물에 들어갔다 와. 가서 한번 발 씻고 와. 가, 가. 가자, 가자.
결국 편의점이나 상회를 못 찾고 들어갑니다. 많이 목말라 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지금은 먹을 게 있어요. 마실 물이 있는데 혹시나 이따가 아니면은 내일 아침에라도 애들이 목을 많이 말라 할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사왔습니다. 완전 더러워. 물. 그냥 건들기만 해도 엄청 더러우네. 아유, 안 되겠다. 너는 집에 가서 뭘 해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쫀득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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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얘네들은 리리들은 엄청 더러워져 있고요. 리리들이 저기 나무 위에 있는 고양이를 쫓아갖고 고양이가 위에 올라갔는데 아래로 내려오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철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사이트를 정리를 다 했습니다. 햇빛이 비추고 있어요. 저쪽은 너무 멋있어요. 자, 집에 와서 밥 먹고 씻자. 알았지? 씻고 밥 먹던지. 집에 가자. 알았지? 아무튼 저희는 <laughs> 이제 집으로 갑니다. 또 가는데 뭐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오늘 하루 묵고 열심히 재밌게 힐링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어느 정도 힐링은 됐는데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가서 또 일할 거 생각하면 너무 힘들고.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나름 추억을 남기고 갑니다. 헐, 고양이. 야, 너네 때문에 고양이 저기 올라왔잖아. 아이고, 불쌍해. 아이, 너 친구할, 아유. 아이, 고양이 어디서 왔어, 너? 고양아. 아이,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어이, 더 올라가냐? 고양이, 너 내려올 수 있어? 얘네 내가 잡을 테니까 일로와. 너네 일로와. 누리, 원래 일로와. 일로와. 앉아. 얘네 때문에 못 내려온 거니? 아니면은 내려올 줄을 모르는 거니? 올라가면 돼. 간단해. 그치, 그쪽이야. 그쪽이야, 그쪽. 아니, 왜 그쪽을 봐?